소유권을 가지고 오고 싶은데 여기 앞으로 많이 오를 것 같아. 3개월 동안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면 그때는 중도금을 조금이라도 걸어서 그것까지 이행을 하시면 계약 파기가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까지 담보물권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소유권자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 힘 중에 처분하는 힘을 가지고 온 권리를 담보물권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부동산을 담보로 돈을 빌려준 거예요. 이제 이런 권리들로는 저당, 근저당권자가, 근저당이 있고 질권이 있고, 근데 근저당과 질권은 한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담보가등기라는 게 있어요. 이 담보가등기는 근저당 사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요 가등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다시 담보가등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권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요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 엄밀히 말하면 요 위에 있는 것들만 부동산의 권리예요. 부동산의 권리란 부동산을 사용하는 게 목적이거나 부동산을 이용해서 이익을 얻는 게 목적이거나 부동산을 처분하는 게 목적인 권리가 부동산의 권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있는 것들은 뭐냐면 부동산을 사용하거나 수익하거나 처분하는 게 목적인 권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얘네들만 부동산의 권리고 얘네들은 권리는 아니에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그냥 부동산 권리라고 부를 뿐이에요. 자, 이 중에서 저희가 가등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가등기. 저희가 이제 그 부동산 권리를 보다 보면 앞에 가짜가 붙은 것들이 좀 있어요. 뭐 가등기 아니면 여기에 있는 뭐 가압류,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가처분, 앞에 가짜가 붙은 게 있거든요. 가가 붙은 건 뭐냐면 임시라는 뜻이에요. 임시. 무언가가 아직 확정되지 않은 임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가등기는 예비등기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순위보전등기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가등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가등기는 예비등기예요. 임시등기, 순위 확보의 의미가 있고 이거예요. 내가 나중에 소유권을 취득하고 싶어. 근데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석 달 뒤에, 지금은 자금이 좀 안 되는데 석 달 뒤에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고 싶어. 근데 이거를 내가 소유권 취득할 거를 다른 사람한테 미리 좀 알려주고 싶어. 그때 설정하는 게 가등기예요. 가등기를 설정을 해요. 근데 내가 소유권 이전 받는 걸 목적으로 설정한 가등기잖아요. 그럼 등기부등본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고 표기가 돼요. 나 나중에 소유권 이전 받을 거야. 이거를 미리 내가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예비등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6개월 뒤에 실제적으로 내가 소유권 취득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가등기를 설정하고 소유권 취득하잖아요. 그러면 소유권 취득 시점은 가등기로 소급 적용돼요. 근데 내가 가등기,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설정을 하고 중간에 다른 권리들이 들어와. 그리고 6개월 뒤에 내가 소유권을 가져왔어요. 그러면 나의 소유권 취득 시점은 가등기 날짜로 소급 적용이 되고, 그러면 내 뒤에 있는 권리들 중에서 나한테 피해를 죽이는 건 죽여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가등기라는 거는 앞에 가짜가 붙었죠. 임시등기. 아직 뭐가 확정된 건 아니죠. 소유권이 확정된 건 아니에요. 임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나중에 내가 본등기를 하게 되면 가등기 날짜로 소급 적용이 되죠. 그 순위가 확보가 되는 의미가 있어요. 임시등기고 그 권리의 순서를 확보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가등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사람들이 가등기 설명을 할 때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만 있는 것처럼 얘기하거든요. 아니에요. 가등기는요, 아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파란색 권리들 있죠. 그 권리와 관련해서 내가 나중에 설정하려고 할 때는 다 설정할 수 있어요. 내가 나중에 소유권 취득할 거야. 근데 순위를 확보하고 싶어. 그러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되는 거고, 나 나중에 근저당 설정할 거야. 근데 그거를 내가 순위를 미리 확보하고 싶어. 그러면 근저당 설정 청구권이라고 등기부에 기재가 돼요. 내가 나중에 지상권을 설정할 거야. 근데 그 순위를 내가 미리 확보하고 싶어. 그러면 등기부 등본엔 지상권 설정 청구권 가등기라고 표기가 돼요. 근데 사람들이 가등기는 소유권 이전 가등기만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이유가 대부분 우리가 가등기 설정할 때 소유권 취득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권리들은 잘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보통 예비등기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순위를 보존한다, 권리의 순서를 보존한다는 의미로 보전가등기 혹은 순위보전가등기라고도 부릅니다. 가등기 중에 가장 대표적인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시세가 5억짜리인 부동산이 있어요. 소유권자는 A예요. 그래서 A가 등기부상의 소유권자로 되어 있고, B는 이 부동산을 가지고 오고 싶어요. 소유권을. 그래서 매매계약을 합니다. 시세가 5억이니까 계약금 5천만 원 줬어요. 그리고 매매계약서를 작성했어요. 자, 저희가 매매계약서 작성하고 계약금 5천만 원 주면 B가 소유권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언제 소유권자가 돼요? 잔금을 납부해야 소유권자가 돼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계약금을 5천만 원으로 주고요. 3개월 뒤에 나머지 잔금, 중도금 없이 3개월 뒤에 나머지 4억 5천 잔금 치르기로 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매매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딱 하루 뒤에 이 지역의 대규모 개발 계획이 발표가 됩니다. 3개월이 지났어요. 잔금 치른 날이 됐는데 대규모 개발 계획이 발표되다 보니까 시세가 5억짜리가 잔금 치르는 날 10억이 돼버린 거예요. 10억으로 올랐어요. B는 좋아요, 안 좋아요? 나는 잔금 치는 날 얼마만 주면 돼요? 약속한 대로 4억 5천만 주면 소유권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럼 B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A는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A는 어떻게 하냐면 B한테 4억 5천을 받는 게 아니고 안 받아요. 잔금을 안 받고 다른 사람한테 팔아먹어요. C라는 사람한테. 그리고 어쨌든 지금 계약을 맺었는데 어쨌든 계약을 파기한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쵸? 그 계약금 5천만 원 돌려주고 위약금 또 5천만 원 돌려주면 돼요. 즉 계약 파기하고 어쨌든 1억을 돌려주면 됩니다. 근데 A 입장에서는 얘한테 5억에 파느니 차라리 10억에 팔아서 1억을 주는 편이 훨씬 더 이득인 거죠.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실제 그 서울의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막 급등할 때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희 수강생분 중에도 이런 분들이 있으셨고.
근데 이제 B는요, B는 여기가 내가 계약하고 나서 하루 뒤에 대규모 개발 계획이 발표될 거라는 거를 정보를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 이거 시세가 5억이잖아요. 제가 5억 3천에 사드릴게요. 5억 3천에. 시세보다 3천만 원 더 쳐드릴게요. 이분 입장에서는 좋죠. 자기는 5억에 내놨는데 3천만 원 더 준대. 대신 선생님 제가 소유권을 취득할 거라는 거를 미리 좀 공지하고 싶어요. 등기부 등본에. 대신 3천만 원 더 챙겨드리고 3천만 원 더 드리고, 그리고 그 가등기 설정하는 비용도 제가 다 낼게요. 자, 그럼 A는 허락해요, 안 해요? 허락하겠죠. 3천만 원 더 준다는데. 그래서 집주인이 오케이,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요. 하고 허락해줬어요. 그리고 내가 가등기를 설정합니다. 자, 이러면 이거 다른 사람한테 팔려요, 안 팔려요? 안 팔려요. 중개소 사장님도 이거 가등기 있네요? 이거 가등기 지우고 내놓으세요. 라고 얘기해요. 만약에 가등기가 있는데 다른 사람이 소유권 취득할 수도 있잖아요. 취득하게 되면 나는 나머지 잔금을 공탁을 걸어요. 공탁, 이 사람은 안 받으니까 공탁을 걸면 공탁 거는 순간 내가 본등기 할 수 있어요. 내 소유권 취득하잖아요. 내 뒤에 소유권 취득하는 사람은 없어, 무효 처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가등기 설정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보통 이게 시세가 막 오를 것 같아. 잔금일까지. 그때 어떻게 해요?
계약금 세게.
아니죠. 중도금을 넣어야 돼요. 예, 왜냐면 계약금만 넣는 경우에는 계약 파기가 가능하거든요. 위약금은 받을 수 있지만, 근데 중도금까지 저희가 치르면 그때는 계약 파기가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여기가 내가 이 소유권을 가지고 오고 싶은데 여기 앞으로 많이 오를 것 같아. 3개월 동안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면 그때는 중도금을 조금이라도 걸어서 그것까지 이행을 하시면 계약 파기가 안 되는 거예요. 등기부등본은 이렇게 기재가 돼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나 나중에 소유권 가지고 올 거고, 내가 나중에 소유권 가지고 오게 되면 나의 소유권 취득 시점은 이 가등기 날짜로 소급 적용돼. 함부로 들어오지 마. 내가 소유권 취득했는데 나한테 방해되는 후순위 권리는 다 죽어. 경고해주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이 가등기는. 자, 이거는 뭐냐면 소유권이라는 권리의 순위를 확보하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순위 보전가등기, 보전가등기라고도 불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등기는 임시등기다. 그리고 권리의 순위를 확보하는 의미가 있다. 그리고 내가 어떤 권리가 됐든 가등기 설정할 수 있어요. 소유권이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근저당 설정하려고 할 때는 근저당 설정 청구권 가등기, 지상권 설정하려고 할 때는 지상권 설정 청구권 가등기가 됩니다.
때는 소유주가 서류를 띄워줘야지 할 수.
그쵸? 예. 그러니까 소유자가 가등기 설정해도 돼요 라고 허락해줘야 되는 서류가 어쨌든 등기소에 제출이 돼야 등기소에서도 가등기를 설정해 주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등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가등기. 이번에는 다시 조금 거꾸로 돌아가서 담보가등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담보가등기.